스위스는 러시아 제재에 대한 부패 혐의를 우리에게 거부한다. 우크라이나 사람들. 이브이 붐이 전환함에 따라 중국의 휘발유 수요 피크가 거의 가깝습니다. 리놀트는 연소 엔진 자동차의 금지를 이천사십 년까지 연기하려고 합니다. 남미의 겨울 여파는 거의 사십 씨 온도에 도달하며 그동안 스위스 마운틴 피크가 떨어져 떨어져 삼천오백만 입방 피트의 바위가 아래 계곡으로 보내졌습니다. 과학자들은 기후 변화가 더 많은 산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경고했다. 빙하 휴식은 알래스카에서 주요 홍수를 일으키고 공무원은 응급 선언을 발행합니다. 일본의 칠일레븐 오니기리 라이스볼의 바퀴벌레에 대해 사과합니다. 내무부의 독일 부, 독일 투자 그룹 Bertelsmann 투자는 중국 신생 기업에 칠백만 달러를 쟁기. 웰스파고 웰즈파고는 퇴적물 누락을 유발하는 glitch의 해상도를 확인했다. 테더는 효율성과 용량을 향상시키기 위해 광업 소프트웨어를 공개합니다. 이탈리아 피엠 자이아지오 밀로니는 위악 가수 브라이언 모코카 그녀를 파시스트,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 고소했다. 케냐의 노동 분쟁에서 시간당 삼 달러의 페이스북, 티크 및 책그프트에서 독성 콘텐츠를 청소하는 근로자는 법정에 간다. 프랑스의 리모지즈에서 경찰의 정지 명령을 거부한 후 스쿠터 사고로 사망한 두 명. 던전즈 앤 드래곤스는 일러스트레이터에게 에이아이 사용을 중단하여 판타지 프랜차이즈를 위한 artwork를 생성하도록 지시합니다. 밴다이 넴코의 테컨 팔은 페루에 돌아온 캐릭터와 새로운 전투기가 테컨 팔을 사랑하는 커피를 좋아하는 에주시노와 오리지널 까마귀를 환영합니다. 볼더어즈 게이트 삼은 십만 명의 동시 선수를 위해 준비했으며 칠십만 명을 받았으며 일부는 팔십일만 사천 명의 동시 선수를 보고했습니다. 볼더의 게이트 삼은 이제 피에스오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선주문입니다. 미국 과학자들은 융합 반응에서 순에너지 이득을 두 번째로 달성합니다. 일본은 팔월 말까지 후쿠시마 물 릴리스를 시작하는 일본 아사히 신문 보고서. 엘론 머스크 앨런 머스크는 X가 자신의 플랫폼에 대한 게시물을 따라 보스가 부당하게 대우받으면 X가 법적 청구서에 자금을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다. 화상회의 플랫폼 줌은 직원들에게 직장을 위해 사무실로 돌아가라고 지시합니다. 팔월 팔일에 새로운 Nissan Nismo Model Premieres and Nissan의 SUV Titan은 이천이십사 년 모델 이후 공식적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라크는 Telegram App을 차단하고 개인 데이터 위반을 인용합니다. 이라크는 전직 공무원에게 이백오십억 달러가 넘는 이식편에 대한 인터폴 경보를 찾아 영국에게 전직 공무원을 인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무기 제조업체인 Lockheed Martin은 작은 위성에 중점을 둔 새로운 공장을 개방합니다.